동.
근데 이건 진짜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있잖아요.
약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라고 서울서
지금 제가 이거는
약 600m 앞 범바위 삼거리에서 신탄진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보시면
약 300m 앞 범바위 삼거리에서 신탄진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헛솔 신다. 정보 수집 완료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날개를 뭐 이렇게 하면서 날아다니신다고 하고 예, 그런 거를 보여주실 때 막 진짜 스스로 어떤 곤충과 함께 어떤 물아일체가 된 모습을 막 보여주시는데 너무 재밌고 정말 와닿고 전 그걸 보면서 나도 뭔가 원소를 어떻게 몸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도 많이 하고 하는데 그걸 좀 어려운 것 같고 이걸 보면서 저는 우리 갈로아 작가님께서 나중에 훌륭한 학자로 좀 얘기하게 해주세요.
광기를 보여주죠. 그렇습니다. 예, 예. 어렵죠. 지금 더 중요한 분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박재식 작가가 저희한테 그동안 많은 궁금증을 해소해 주셨기 때문에 이분의 질문도 하나 오늘 해소해드리려고 답변자를 지금 전화로 연결해봤습니다.
훌륭한 학자로. 네네네. 네. 네네. 네. 전화.
헤드폰 써주시고요. 자, 갈로아 작가님 나와 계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두 분 인사 나누시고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뭐 하고 계셨습니까, 갈로아 작가님?
아, 저 대학원에서 대학원이 보통 대학원생들이 그냥 채수정에서 발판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다음 주 수업 가르쳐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재식 작가가 갈로아 작가의 행동 묘사를 극찬해 주셨는데 박재식 작가에게 짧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의도치 않고 한 건 아닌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나중에 어떤 학교에서 어떤 이런 교육을 하시면 어떤 강의를 교수님 되시거나 하신다면 정말 이 갈로아 작가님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표현과 열정에 감화되어가지고 수많은 곤충 학도들이 우리나라에서 대거 앞으로 탄생하지 않을까.
의도하지 않은 거였죠. 야, 극찬입니다.
갈로아 이전과 갈로아 이후로 약간 한국의 어떤 타도윤, 타브르다 이렇게 되지 않을까.
네. 파도윤.
아이고,
아, 아이언맨이 스파이더맨을 바라보는 그런 애틋한 눈빛으로 지금 바라보고 계시네요.
아이언맨 죽지 않았나요?
<laughs> 자, 잡지사 양대 불량 폭격기의 만남인데요. 질문 답변을 들어보겠습니다. 그 5,000원권에 그려진 곤충의 정체, 갈로아 작가님 알고 계신가요?
그게 저도 질문 되게 궁금해가지고 일단 집을 좀 찾아봤는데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뭐 연구하거나 서적이나 이 그림에 대해서 다룬 내용이 없더라고요, 신기하게.
예.
그래서 저도 한번 그냥 보면서 추측을 해봤는데 곤충 두 마리가 있더라고요. 나비가 있고 어떤 밑에 벌레가 하나 있는데,
그 유튜브에 5,000원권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나비 경우 일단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꼬리명주나비 수컷으로 추측이 되는데, 제가 보기에 꼬리명주나비 같은 경우에 전국적으로 널리 분포하기 때문에 뭐 신사임당 선생님께서 많이 보실 것 같고, 그리고
꼬리명주나비.
갈로아 작가님, 명주나비 이게 그 개미지옥하고 상관이 있는 거 아닌가요?
네,
그거하고 다른가요?
약 300m 앞 신탄진 IC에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다릅니다. 이건 명주 잠자리고요. 잠자리고요. 물론 잠자리 아니고요. 풀잠자리 일종인데,
이어서 72m 앞
또 아니구나 심지어.
네네, 풀잠자리 아니고, 근데 이제 꼬리 명주나비는 그 흰색이 되게 기다란 그 꼬리를 갖고 있어요.
톨게이트입니다. 노인보호구역입니다.
걔네가 전국적으로 분포하고 그냥 지방울 덩굴이나 좀 흔한 그 식물을 먹기 때문에 자주 보입니다.
아, 그래서 저기
그리고
잠시 후 고속도로로
수박덩굴 주변에 있구나.
그렇죠. 그래서 5,000원권 그림 원본에는 신사임당의 직접 그림 조충도병의 뭐 그 병충 그림 있잖아요.
진입하세요. 이어서 72m 앞 톨게이트입니다.
네.
그 실제 원본 그림 보면 하얀색으로 칠했어요. 하얀색으로.
아,
아, 색깔이 원래 다르구나.
하얗고, 네, 하얗고 길거리가 있다면 그 꼬리 명주나비로 보이는데, 게다가 뒷면을 보면은 이게 세로줄이 이렇게 좀 옅게 검은색이 보이거든요.
고증자.
근데 암컷은 되게 진해요. 그래서 그냥 그 세로줄 얕은 걸 보면 아마 수컷이 아닐까. 그래서 수컷 꼬리 명주나비가 아닌가 보이고, 두 번째로 땅벌레라고 질문하신 게 있어요.
네, 땅에 있는 녀석.
귀뚜라미가 있는데, 일단 저도 신기한 게 그 귀뚜라미를 그게 민속 분류, 뭐 민속 이렇게 연구가 있는데 땅벌레라고 부르기도 하죠.
예.
근데 요즘 예전에 그렇게 안 부르던데, 그래서 땅벌레 같아 보이는 벌레가 하나 있는데 귀뚜라미로 보여요.
예.
일단은 이제 일단 그 원래 또 그림을 뭐 수박과 여치 뭐라고 하지만은 이거 활발히 또 식을 수도 있고 해가지고 한번 지표를 보면 추측해 보자면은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약간 사람들 놀라 그 약간 토론이 있더라고요. 이거 모기 아닌가.
아, 모기가?
네, 그래서 아니 이거 어떻게 5,000원권에 모기가 있을 수 있냐, 싫다 같은 이게 있었는데, 근데 모기 같아 보이진 않아요.
예. 예.
왜냐면요, 모기라면은 일단은 왜 모기 같아 보이냐? 그러니까 귀뚜라미는 그 여치 쪽에 속하기 때문에 더듬이가 길어야 되거든요. 근데 더듬이가 좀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러니까 몸보다 길어야 되는데 더듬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모기가 아닐까 싶지만은 그 귀뚜라미 그림을 보면 그렇게 굳이 더듬이를 몸 길이 이상으로 그리는 사람을 그렇게 많이 볼 수가 없어요.
아.
그렇게까지 챙겨 그리는 사람이 없어요. 많이 실패, 더듬이 생략이 되고, 그리고 실제로 모기라면은 그 더듬이가 좀 더 풍성해요.
아, 예, 예. 네.
그 칫솔처럼 되게 풍성해가지고 되게 솜털처럼 뭔가 그 강아지 털처럼 되게 두터야 됩니다.
네. 아, 그렇죠.
근데 실처럼 길다면 모기는 아닐 것 같고, 결정적으로 모기라면 빨대가 좀 이렇게 튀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모기는 아니고 귀뚜라미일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요.
귀뚜라미다.
근데 문제는 이제 더 자세하게 얘가 귀뚜라미 중에서 어떤 귀뚜라미냐가 이제 개인적인 의견을 네.
아, 그게 나옵니까? 예, 예.
안 보이는데 이제 그림으로 보면 이제 추측해볼 수 있겠죠.
예.
지폐 모이지로만 추론하자면 한국에서 가장 귀뚜라미 네 종이 있어요.
예.
극동 귀뚜라미, 알락 귀뚜라미, 야산알락 귀뚜라미, 왕 귀뚜라미 네 종이 있는데 이 종 안에서 치여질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은 이 귀뚜라미들은 보통 그림의 것과는 다르게 좀 뚱뚱해요.
어.
그리고 되게
신탄진 톨게이트.